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이 흔히 중독이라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는데 코인 투자에 왜 이렇게 쉽게 빠져드는 걸까요?
네. 사실 이 코인이 줄 수 있는 그 전전두엽 피질의 도파민이라는 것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도파민을 가장 크게 가장 빠르게, 이게 뭐 성적 오르가즘이나 아니면 카지노에서 재판 맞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되게 보통 5배 이상 나옵니다.
음.
코인 선물 레버리지 이런 걸 예를 들어서 50배, 100배를 하면은 인간이 평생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파민이 터져요.
음. 네.
네.
한 번은 그럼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근데 너무 위험하죠.
<laughs> 근데 그렇게 평생 경험할 수 없는 게 하나 온다면 한 번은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거기에 함정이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게 위험한 거예요.
그걸 경험하고 나면
<laughs>
네.
그 다른 어떤 것도 재미가 없어져요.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아.
이런 코인 선물 레버리지를 해서 도파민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 뒤에는 다른 어떤 투자를 해도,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야한 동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자극적인 쇼츠나 릴폼 이런 걸 봐도 아무런 도파민이 나오지 않아요.
네. 음. 아.
네, 어떤 자극적인 음식이나 어떤 자극적인 영상이나 이런 것도 다 흥미가 없고 재미가 없어지고 나는 오로지 이거 하는 것밖에 재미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음.
일상이 재미없어지고 내 노동 그 본업에 대한 가치가 있겠어요?
음.
근로소득 필요 없다 생각하게 되고 이
음.
음.
사람은 가만히 고립되면서 그 코인밖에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음.
너무 위험하죠.
그러니까 사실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 인생 맨 마지막에 한번 레버리지 상품이죠. 뭐 코인은 그런 걸 해야겠다는 생각 드는데 뭐 자연스럽게 밸런스가 다 무너지겠죠. 그러면 백인재 부센터장님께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진 사람도 고객 중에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진단하세요?
뭐 그 진단의 영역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고는 분명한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만약에 코인 같은 거를 손님이 이제 직접 물어보셨어요.
네.
나 코인 해도 되냐라고
그러니까
오.
물어보신 손님도 계시고,
아, 직접, 네.
그거를 왜냐하면 그거를 증권회사 사람들한테 물어본다니까.
네.
많이 물어보세요.
<gasps>
예.
물어볼 사람이 없잖아요.
아, 그럼 뭐라고 답변하세요?
아까 전에 답변한 거랑 비슷하게 하거든요.
네.
저 FOMO를 느끼지 않을 정도만 하세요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는 이거를 해도 문제가 될 수 있고 안 해도 문제가 될 수 있다면은 그 정도라면은 그냥 발만 담그는 정도만 해도 거기서 나 비트코인 조금 있어, 뭐 이 정도만 해도 사실 소외를 덜 느끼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식 영업하고 또 증권 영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코인 하시라 마라 이런 얘기 할 것도 없지만 그래도 손님이 PB로서 자산 관리를 만약에 해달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비중은 코인을 들어가도 무방하다.
네. 음. 음.
제가 요거 장표 하나 갖고 왔는데 하나 보여주시죠.
네.
이게 뭐냐면은요, 그 증시와 코인 시장의 일평균 거래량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글로벌 증시 2025년 1분기 제가 조사를 했는데 증시가 지금 3,294조 원이에요.
네.
원으로 제가 이게 달러로 돼 있는 거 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라고 원으로 바꿔왔는데, 그러니까 전 세계 증시가 3,294조 원이 거래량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음. 음.
일평균 하루에요.
네.
하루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코인 시장 보시죠. 197조 원입니다. 그죠?
음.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국내 증시 보시죠.
국내 증시 보시면은 22조 정도입니다.
음.
하루 평균 거래량이. 그리고 국내 코인 시장이 7조 원 정도입니다.
음.
사실 글로벌 증시와 글로벌 코인 시장을 이제 나누면은 한 뭐 어떻게 한 1.5배 정도 되죠. 아니 그 정도 되는데, 근데 국내 증시 보면은 이제 이거는 한 4배 정도 되는, 아까 맞죠?
네. 네.
4배 정도잖아요. 7, 4, 아니, 3배 정도네요.
음. 네.
그렇게 보면은 그만큼 증시에서 머무는 사람들도 많지만, 코인 하시는 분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음. 음.
저는 지금 이제 FOMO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건데, 그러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데, 뭐 그 정도면은 나도 발 담궈도 되지 않나? 뭐 이런 얘기는 제가 드릴 수 있는 거죠. 좀 위험한 발상일 수도 있으나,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만약에 코인이 좀 어렵잖아요?
네.
그럼 저 사람들하고 같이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사실 그 타격이 좀 덜해요.
네.
저만 빠지면 되게 힘든데, 같이 빠지잖아요.
네. 음.
시장 같이 빠지면 괜찮습니다. 내 종목 하한가 빠진 거랑 코스피가 지금 3% 하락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예요.
음. 음. 음.
예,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laughs> 코인 까는 얘기가 아닙니다.
음.
저 지금 그 댓글창 다 보고 있어요. 좀 코인 같이 해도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시가총액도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엔비디아, 애플 이런 거가 이제 4천조 원 넘게 있지만 비트코인도 시가총액은 지금 3천조 원을 넘어섰어요.
네. 음.
그리고 삼성전자가 359조 원이면은 삼성전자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그냥 좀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내가 소외감 느끼지 않을 정도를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는 뭐 자산 분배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라는
음.
네.
걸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럼 코인 투자자들이 멘탈을 어쨌든 지켜야 되잖아요.
네.
그 멘탈을 지키려면 어떤 생활 습관이나 정신 태도, 심리적 태도를 가지는 게 좋은지.
네, 이거는 박 원장님한테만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우선 빚투하면 안 되고요.
아.
레버리지 하면 안 되고 여윳돈으로만.
음. 음.
사실 코인이 저는 약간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해요.
어.
요새 어차피 무시할 수 없는 축을 가진 어떤 한 축이고.
음. 네.
저는 근데 간접 투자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간접 투자.
예, 뭐 코인베이스를 산다든가 아니면 코인 관련 ETF를
음.
아.
산다든가. 왜 저는 그렇게 생각하냐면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왜냐하면 코인은 공부할 방법이 없고 거기서 배우는 점이 없어요.
음.
돈을 딴다고 해도 주식처럼 내가 이 회사를 좀 연구하고 종목을 공부하고 포트폴리오 하면
음.
음.
이렇게 분석을 하면은 자기의 성장과 이어지잖아요.
음.
음.
근데 코인은 그냥 흐름에 따라서 돈을 따고 이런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굳이 말하자면 약간 도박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의 공부와 경험치와 성장과 무관하기 때문에 저는 코인은 간접 투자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crypto scene이라 그래서 웹3에 완전히 오리엔트 돼 있는 사람들은 달리 생각할 수 있겠으나 흔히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코인의 그 본질적 가치에 대한 항상 의구심이 있으니까 그럴 바에는 코인하고 연동돼 있는 수많은 종목과 산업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공부하면서 보자라는 말씀이시죠?
음.
네.
좋습니다. 자, 네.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좀 덧붙이고 싶은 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을 우리 원장님께서 아주 잘 설명해 주셨는데, 전 주식과 코인은 좀 분명한 어떤 한계, 아니 그러니까 그 서로 다른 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네. 아, 대체제인가요? 보완제 아닌가요?
보완재 정도지 대체제는 네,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래요? 음, 음,
왜냐하면 주식은 사실 어떤 기업의 평가를 이제 가늠하는 어떤 그 척도가 이제 기업 이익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익을 가지고 이제 주가에 반영되는 것이 이제 주식인데, 코인은 과연 어떤 거가 반영되는? 저는 코인을 공부해봤지만 코인에 대해서는 이제 그 백서 말고는 다른 내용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음,
음.
들어서 말 그대로 이런 오르고 내리고, 그리고 그 코인으로 어떤 대체 수단, 그러니까 코인은 뭔가를 그 화폐 수단으로 쓰는 게 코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어떤 것들을 이걸로 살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 코인은 그렇게 오르는 거죠.
음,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이만큼 오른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 같은 어떤 실체가 지금 누구나 지금 이걸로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고 뭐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등가의 그런 그 재화를 교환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가치가 있지만, 수많은 알트코인들은 지금 아직 어떤 모양인지는 잘 모르니까
음,
네.
그래서 좀 주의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음. 그래서.